아! <laughs>
미안하지만 당신은 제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가성비 아닐까요, 여러분? 남들 5분 동안 한 판도 못하는데 나 5분이면 3판 할 수 있다고. 자, 여러분, 팀은 채우기로 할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뭘 솔플을 합니까, 여러분? 이 게임은 솔플 하라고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시간 성비 아닐까요? <laughs> 아니지, 가성 시간? 가시간비? 아니지, 가성비가 가격 대 성능비죠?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난 살아있음을 느낀다.
아, 여러분, 나 아까 나 두 번째 판에서 2kill, 1kill 했다니까?
기대하는 눈빛이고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겠다.
이 사람 좀 잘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왜냐면 신캐를 바로 샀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이 신캐를 사서 지금 딱 처음으로 테스트 런을 돌려보는 거지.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진짜 딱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번 판은 진짜 진짜 진짜.
1세트장은 완벽한 것 같아. 다리가 부러질 만큼 뛰어라.
알아들었어.
아, 물론 정지하기 전에 무릎을 구부려야지.
여기가 어디죠? 아니, 상상은 자유라니, 여러분. 저 지금 머릿속에 그림이 완벽히 그려지고 있어요. 하필이면 샷건이네요. 에바?
공격받고 있어.
에반데?
장전 중.
장전 쓰러져.
적들이 운명을 완료했고 저 팀은 끝났다. 다음 링까지 거리가 장전 중. 팀 전체가 사망했다.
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끝없는 희생을 바라지만 네 목숨을 바칠 순 없다.
<laughs> 보셨어요, 여러분? 자, 오늘 목표 끝!
실드를 충전 중이다.
<laughs> 자, 오늘 목표 끝! 여러분, 게임 끝!
달리노. 다만 내게 많은 걸 바라지 않았으면 좋겠어. 잠깐 치료 좀 할게.
뭘 뽀록이에요, 여러분. 이거 뽀록이 아니죠, 여러분. 나 완전 멋있게 딱 잡았구만.
하복 닦아요? 하복이 달 것 같아. 우리 하복 달죠?
상처를 돌봐야겠어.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3이다.
중량 확장 있네? 아, 아니다. 또 중량 확장 있으면은 또 프라울러를 들고 싶어지잖아요. 어디 갔어 내 프라울러? Flatline. 아니다, 그냥 하복 들까요? 얘는 뭐예요? 아, 하복에 사거리 연장 뭐 이런 것도 있나요? 깜짝이야. 여기 들어가면 데미지 입죠? 나 진짜 멋있게 싸웠는데. <laughs> 여러분 클립 땄죠? <laughs>
여기 보색이다. 이걸 쓰며 사냥과 한 몸이 되어라.
아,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샷건이 나왔어요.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조심해라. 새로운 킬 리더다. 히트 쉴드를 찾았어. 여기 백팩이다. 레벨 1이다. 링은 멀리 있다. 바람을 믿어라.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다.
클립 해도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레벨 3이다.
제거되었습니다.
잠깐 치료 좀 할게.
힝. <laughs>
챔피언이 쓰러지고 새로운 자가 일어난다.
링이 멀리 있다.
알립니다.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어.
우리 저 친구 어디 가요?
제거되었습니다.
우리 저 친구 저보다 잘할 것 같으니까 따라갈까요? 근데 나 발소리 들려. 아닌가? 제 발소리인가요? 오, 깜짝이야. 여기 어디 갔다 왔어? 맵의 상태가?
여긴 어떤가?
해당 지역을 스캔 중.
그죠? 제 발소리를 잘못 들은 게 아니에요. 발소리를 계속 들었어. 아, 이거.
적 함정이다. 조심해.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여기 별로 위치 안 좋은데 우리 밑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링이 움직인다, 전사들. 지금 다들 바깥에 있어.
나 공격받고 있어. 심장으로 꿰뚫어 보겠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사격 개시. 실드를 충전 중이다.
케어 패키지
자, 이 친구가 문을 열면 싸울까요?
아, 이봐 친구. 하늘에서 보급품이 떨어진다.
근데 우리 안 들어가도 되나? 여기 너무 느긋하게 있는 거 아니야? 나는 이때 집에 갈 것 같은데. 아, 이런 총이군요.
수류탄.
그러면은
장막을 걷어내게. 공격하고 있다.
테르밋 설치다.
이러면은 마스티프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차라리 마스티프로 접근하는 게. 아야.
적수류탄.
잠깐 치료 좀.
여러분, 여러분, 3kill 했어요!
이 일을 자책할 만한 거군.
여러분, 킬 리더! <laughs>
자네가 새로운 킬 리더다. 브라보.
아, 나 힘들어. <laughs> 아, 나 힘들어, 여러분. 나 우리 게임 다 한 것 같아, 여러분. 우리 좀 쉴까요?
실드 충전 중이다.
<laughs> 아, 뭘 팀 잘해. 내가 다 들어갔어. 내가 다 비볐구만. <laughs>
실드 충전 중이다.
부상 치료 중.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근데 우리 안 들어가도 돼요? 나 갈래. 나 갈래, 여러분. 아야. <laughs> 아, 설마 이러고 죽나요? 에이, 에이, 설마 이러고 죽겠어요? 자, 여러분, 뛸 때는 이거를 해서 맨손으로 뛰는 게 좀 더 이동 속도가 빠릅니다, 여러분. 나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상처를 돌봐야겠어.
아, 어때요, 여러분? 좀 멋있죠? 울타리를 타고 지나가는 게 마치 한 마리의 야수처럼.
부상 치료 중.
<laughs> 고라니요?
상처를 돌봐야겠어.
안 돼요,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데요. 그리고 하복이, 제가 생각하는 하복이 아니었네요. <laughs> 내가 하복이 다다다다다담 쏘는 건 줄 알았는데 충전식 총이었네요.
상처를 돌봐야겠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아, 너무 싫어.
잠깐 치료 좀 할게.
아, 이거는 어그로 만빵 끌릴 수 있는데.
2라운드 링
히트 쉴드를 배치하고 있어. 분대가 절반만 남았다, 친구.
부상 치료 중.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하늘 위에 복제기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맵을 관찰을 하고 가는 거지. 네, 다행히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요? 아닌가 보네요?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공격받고 있어. 쉴드를 충전 중이다.
적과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자, 여러분, 우리 친구가 나한테 오기를.
잠깐 치료 좀 할게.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아, 여러분! 에너지 아니야. 에너지 아니야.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내 신조를 꺼내 보이리라, 친구. 산불을 불고
아, 여러분. 나 엄청 열심히 싸웠잖아, 여러분. 이 정도는 여러분, 그럴 수 있지, 여러분. 우리 서로 민망하게 하기 있기 없기, 여러분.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1분
아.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자, 보셨죠?
적을 처단했다.
45초 남았다. 링은 가까워.
아, 미라지.
잠시 풀어주지.
장전 중.
장전. 적 하나를 제압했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장전 중. 분대 전체가 우아하게 무대에서 내려왔어.
어서오세요. 좋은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나 좀 잘하는데? 아, 여러분, 하복 아닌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이미. 아, 하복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경고.
아닌가? 하복 맞나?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미 다음 링 안이다. 우리 무대가 되겠어.
고맙다.
아니야, 여러분.
정말 별거 아니야.
근데 저 지금 되게 잘 잡고 있어요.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여러분, 나 지금 5kill 했다니까요, 여러분. 저 지금 kill leader, kill leader, 여러분. 이 판에 여러분, 싸움꾼은 접니다, 여러분. 봐봐, 빨간 갑바라고, 빨간 갑바. 인류예요? 이거 여러분. 제가 안 죽이면 죽는데 어떻게 인류애가 있습니까? 지금 나 안경도 안 쓰고 이 정도면은 지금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봐봐, 봐봐, 봐봐. 아, 안 나오네요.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복제기가 내려온다, 친구.
아, 괜찮아요. 저 지금 여기서 5kill 했으니까 죽어도 돼요. <laughs> 5kill 했으니까 나 죽어도 돼. 에이펙스가 몇 명 게임이죠? 에이펙스가 100명인가? 저 지금 여기서 절반이나 잡았으니까 여러분 저 죽어도 이제 여한이 없습니다, 여러분. 안 돼, 친구야, 저격하지 마.
하늘에서 복제기가 내려온다.
지금 여러분, 나 지금 안경도 안 쓰고 지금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어. 나 발소리 들렸는데?
이 방향이 날 부른다. 가자.
장전 공격받고 있어. 적을 처치했다.
하나 더 있네요.
이런 군대 하나가 쓰러졌다.
장전 매너.
장막을 펼쳐. 공격받고 있어.
적을 처치했어.
실드 충전 중이다.
장전 중.
자, 여러분.
신께서 축복하시는 것.
넉다운이라고요? 넉다운이라고요? 왜 넉다운이죠? 넉다운이면 안 되는데.
<laughs> 잘했어. 적이 널 만난 건 저주였다.
장전 중.
자, 딱 얘기해봐. 나 지금 몇 킬? 나 지금 몇 킬?
실드 충전 중.
나 지금 몇 킬? 여러분 몇 킬? 몇 킬? 몇 킬?
부상 치료 중.
잠깐 치료 좀 할게.
링이 축소됩니다. 케어 패키지 전달.
케어 패키지가 온다.
지금, 어? 지금 내가 얼마나 지금 <laughs> 뽀록이라뇨, 여러분. 이게 뽀록이면은 여러분. 이게 뽀록이면은 여러분. 아, 여러분. 기본 실력이 있어야지 이 정도 뽀록이 되지. 볼트 SMG?
화염이 나를 이쪽으로 이끈다.
아니죠. 볼트 SMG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나 쉴드 배터리 쓰고 싶어.
사격한다. 공격받고 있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심장으로 모든 걸 밝히리라.
장전 중.
뽀로.
적들이 날 쏘고 있어.
자, 어디 있죠? 나 안 보이는데? 큰일 났다. <laughs> 나 안 보여! 내려갔나? 여기 들어갔나요?
장부를 걷어내겠어.
적을 투시한다. 장전 중.
<laughs>
수류탄 투척.
다른 분대가 무대에 들어서.
총에 맞았다. 장전 중.
여러분, 나 아무것도 안 보여!
적과 전투한다. 적을 쓰러뜨렸다.
자,
실드 충전 중.
45초 남았다. 링은 가까워.
아주 그냥 쟤도 그냥 뻘짓을 하죠?
장군을 꿰뚫어보리라.
30초. 링이 가깝다. 공격받고 있어. 적을 처단했다. 적을 처단했다.
아름다운 공연이었어.
자, 몇 킬?
혼자 싸운다면 순식간에 죽는 법. 마지막 적 팀원이 쓰러졌군.
이 일을 자주 해보.
10초. 링은 가깝다.
자, 여러분, 몇 킬? 어서 어서 얘기해봐. 몇 킬이야, 몇 킬이야? 어서 해봐. 몇 킬이야, 몇 킬이야?
실드를 충전 중이다.
아, 개꿀? 와, 얘네 왜 이렇게 좋아, 얘네?
링이 움직인다.
템이?
여기 백팩이다. 레벨 4야.
아, 얘 템이 엄청 좋은데요? 와, 여러분, 10kill 했어. <laughs> 뭘 안 보여, 지금?
안 보이는데요.
왜 화면을 안 보고 있는 거야? 자, 5분대 10명입니다. 딱 2명씩 5분대군요. 자, 여기서 먼저 T를 쓰면은 적에게 들키기 때문에 핑크스키트 너무 많아요.
우리 지금 위로 올라왔구나.
자만은 패배의 지름길.
이거 Z키가 뭐죠? 효과가? 자, 발소리 들린다.
공격받고 있어.
아, 애기야.
1분 남았다. 링은 가까이에 있어.
실드 충전 중이다.
저거 날아오는 애 아니겠죠? 날아가는 애군요.
친구, 45초 남았고 링은 가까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아이고 난.
아이, 아니에요, 여러분. 나 지금 하고 있다니까, 지금. 여러분, 저 10kill에 2 부활이라고요. 나 아직도 나 킬 리더야.
링이 닫히기까지 30초.
나 근데 이 Z skill은 진짜 모르겠다. 뭐예요? 나 적한테 뛰어들면서 때리나? 근접으로 때리나요? 그건 아니겠죠? 한번 써볼까? <laughs> 자, 배틀로얄은 뭐다?
거의 다 왔다. 링에 가까운 곳이다.
존버다. 써봐요. 안 돼. 지금 얼마나 지금 중요한 상황인데 지금 써. 아, 그래요? 추적 능력이 좋아져요? 오케이. 그러면 딱 여기 들어가서 쓰면 되겠네요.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어서 움직여야 해. 링이 오고 있다.
나 템 완전 단단해.
이쪽에 적이 있어. 적과 전투한다. 장전 중. 총에 맞았다.
나 공격받고 있어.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두 번째 분대가 우릴 쏘고 있다. 장전 중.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
쓰러뜨렸다. 장전. 이렇게 분대 하나가 사라졌다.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저쪽에 적이 있다.
두 분대 남았다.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장전 중.
얘네는 아니죠? 여기죠?
적 발견.
자, 여러분 이거 보고 이거 그냥 접근만 하면 돼요.
친구, 45초 남았고 링은 가까워.
접근만 하면 돼요.
한 군데 남았다.
이쪽이다.
적과 총알이다.
장막을 허물어주지. 장전 중.
30초 남았다. 안전지대. 장전 중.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니야, 나 지금 나 노래해도 나 집중했어, 지금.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와, 여러분, 3000, 데미 3000 줬는데요? <laughs> 나 망치 땄는데요? 3000이요?
아키키키키 악물고 젖은 키키읒.
자, 여러분. <laughs> 에이펙스 끝, 여러분. 자, 우리 분대원 성적도 보여줄게요. 아, 아니야. 자, 여러분. 이렇게 1등 했습니다, 여러분. 5천이요? 아니에요. 나 얼마나 지금 저 사람들이랑 싸웠어요.
이제 못전 그만하시고 사람이랑 하시죠.
오, 멋있는데요? 아, 3000이 망치예요? <laughs> 망치 엄청 높네? 자, 여러분. 이렇게 32명 중에서 당당하게 1등을 해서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제 에이펙스에 적응하신 것 같으니 진짜 사람들과 함께 해보세요.
여러분, 에이펙스 너무 쉽네요. <laughs> So easy한걸?